찬송가 210장 1절을 함께 부르신 후에 우리 런던 한인교회를 섬기시는 장성환 목사님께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근데 사족 하나만 더 달죠. 저희 그 같은 캐나다 동부지방에 속한 목회자들이 늘 우리 정 목사님 자주 만나는데 이 지역사회에서 이렇게 또 함께 사역하시는 어찌 보면 목회 선배님이시고 형님 같으신 우리 목사님들이 이렇게 같이 자리해 주시고 따뜻한 사랑으로 돌봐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보기가 좋고 또 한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정 목사님 지역에서 함께 연합하고 함께 주일 감당하실 때 잘 지도해 주시길 바라고 또 저희 감리교 목사님들을 대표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찬양 찬송가 210장 1절만 우리 함께 부르시고 장성환 목사님 축도로 오늘 모든 예식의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만옥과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고 아무 근심 없도다.
교회 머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함과 늘 함께 하시는 귀한 은혜가 하나님의 부름받아 목사로 안수받으며 런던 은혜교회 담임 목사로 세워진 우리 정삼열 목사님과 그의 가정과 그의 사역 위에 또 목사님을 모시며 새로운 교회의 꿈을 가지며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 런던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 가운데 목사님과 교회를 축복하며 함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